안녕하십니까. 케이프투자증권입니다. 케이프투자증권과 알아보는 오늘의 트렌드. 요즘 시대 할머니 할아버지는 다르다. 그랜플루언서에 관하여 자세히 알아가 보세요. 그랜플루언서란 grandma, grandpa와 인플루언서를 합친 표현입니다. SNS 컨텐츠 제작에 적극적인 실버세대를 의미합니다. 그랜플루언서의 대표적인 채널 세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성호육묘장 유튜브 채널입니다. 60대 유튜버가 전하는 농사에 대한 노하우를 전하는 콘텐츠로 무려 구독자가 41만 명에 달합니다. 두 번째, 박막례 할머니 유튜브 채널입니다. 우리가 익히 들어왔던 박막례 할머니의 유튜브 할머니의 삶과 도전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콘텐츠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125만 명의 구독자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더 뉴그레이의 인스타 채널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패션 꿀팁을 전하는 인스타 채널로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실버세대, 이제는 제2의 삶을 살면서 SNS와 친해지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주변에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진심 어린 응원의 한마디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트렌드 마칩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